네, 하나님 말씀 에스겔 21장 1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1장 18절에서 우리 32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가 읽는 것은 31절, 32절 읽고 말씀 전체 보겠습니다. 에스겔 21장 18절에서 32절인데요. 우리가 읽는 것은 31절, 32절 읽고 말씀 전체 보겠습니다. 31절 시작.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하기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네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네 피가 나라 가운데 있을 것이며 네가 다시 기억되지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하라. 아멘. 여러분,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간혹 점괘를 보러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교회를 다니시는 분인데 여전히 손에 무언가를 잡으려고 무당이나 점집을 찾아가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 왜 그런지 이유를 보기 전에 성경에도 그런 인물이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대표적인 인물이죠. 사울 왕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만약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목회자 중에도 최고로 높은 목회자라고 봐야 될까요? 신정국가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국가였기 때문에 그 국가의 왕인데 그 사람이 나중에 보면 신접한 여인, 곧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이런 예들이 그 사울 왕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에 또 있었습니다. 언제냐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까 이 광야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라는 게 어떤 곳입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다 보면 사람은 자꾸 막막함에 불안이 찾아오고 그 불안을 잠재우려고 보이는 무언가를 하나 잡고 싶습니다. 모세는 보이지 않지, 모세가 말하는 하나님도 보이지 않지, 그러면 하나 잡아야 되죠. 그래서 아론을 부추겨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결국 무당을 찾아간다는 것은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무언가 손에 잡기 위해 내가 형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무당 자체가 형상이 아니라 거기 찾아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무언가를 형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한 분을 제대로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불안이 생길 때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 그게 믿음이죠. 자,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21장 18절에서 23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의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몬 족속의 랍바에 이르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여기 보면 이스라엘이 점괘를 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바벨론 왕이 점괘를 치는데 21절 보실까요? 바벨론 왕이 갈래길. 지금 바벨론 왕 앞에 두 길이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두 길이 나옵니다. 이쪽 길을 선택하자니 여기 하시고 저쪽 길을 선택하자니 여기 하시고. 요즘 뭐 연애 프로그램 유행하잖아요. 그 연애 프로그램 보니까 남자나 여자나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갈팡질팡하다가 둘 다 놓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갈래 길이 딱 놓였는데 이 바벨론 왕이 두 갈래 길에서 점괘를 딱 칩니다. 21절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어떤 면에서 이방의 왕이지만 우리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명확한 곳을 가고 싶으니까, 좀 더 확실한 곳을 가고 싶으니까 하나님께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나는 모르겠으니까 보여달라니까요. 어떤 경우에는 이미 본인이 정했습니다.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한테 그거를 확답을 받기 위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더러 얘기하는 그 예가 청년들 중에 상담을 왔는데 이미 뭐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놓고 이제 결정 내리지 않은 것처럼 약간 가면을 쓰고 목사님의 의견을, 그래서 내가 내 의견을 솔직하게 얘기하면 자꾸 그게 아니래. 자꾸 이렇게 다른 쪽으로 의견을 몰아가. 너 속에 네 생각이 있구나. 자기 생각을 갖고 오는 거죠. 완전 백지 상태에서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나의 생각은 정해져 있어. 그거를 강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을 어떤 면에서 이용하는 것이죠. 이 사람도 이미 정해져 있었는지 몰라요. 근데 점괘를 딱 보니까 어떤 점괘가 나오냐니까 화살을 흔들어 우상에게 물었다. 이게 왜 용하다는 점쟁이들이 뭐 쌀로 착 치기도 하고 뭐 이 통을 탁 흔들어 탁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화살통을 흔들었던 것 같아요. 딱 흔들어서 했더니 점괘가 나왔습니다. 점괘가 어디로 나왔습니까? 오른쪽으로 점괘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왼쪽은 뭔가? 여러분 나중에 이거 알겠지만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다 하나님의 칼에 당하게 됩니다. 당장에는 오른쪽으로 나오니까 야, 이거 무당 용하나? 이거 뭐 진짜 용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16절 한번 보실까요? 16절, 같은 장 16절을 보시면 칼아 모이라 뭐라고 하죠? 오른쪽을 치라. 이미 왼쪽 오른쪽 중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오른쪽을 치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21절 위에 18절, 19절, 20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이미 하나님이 바벨론 왕 앞에 길을 그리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이 두 갈래 앞에 서 있는데 실은 그 두 갈래가 누가 그린 길입니까? 하나님이 에스겔로 하여금 그리도록 만든 길이라는 것이죠. 다르게 말해 오른쪽 가든 왼쪽 가든 누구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당이 용한 점괘를 쳐가지고 인생이 잘 풀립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그 길을 허락하면 가는 길이고 허락하지 않으면 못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점치는 무당들이 나름대로 신접하니까 그 사람들도 이게 신내림을 받지 않습니까? 강신무가 있고 세습무가 있더라고요. 야, 그것도 희한해요. 이게 무당도 뭐 목사님들도 교회를 세습하신 목사님이 있고 당대에 그냥 목사가 된 경우도 있는데, 저처럼 교회를 개척한 경우도 있는데, 근데 이 무당들도 강신무가 있고 이른바 신이 내린 무당이 있고 윗때부터 그냥 무당 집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세습무라고 한다더라고요. 참 무당들도 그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강신무들이 대부분 신을 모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신들이 어떤 신들입니까? 뭐 아기 신도 있고 처녀 신도 있고 온갖 종류의 신이 있죠. 근데 그 신 중에 최고의 신이 누구입니까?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신 위의 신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요, 이 시대에 제가 만약에 무당집을 찾아가잖아요. 소스라치게 놀라야 돼요. 제 뒤에 누가 계십니까? 만신의 신이 계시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떤 경우에는 목회자는 그럴 경우는 없겠지만 정말 잘 믿는다는 장로님들도 고개를 들이미는 경우가 있어요. 권사님들도 와, 정말 평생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를 들었는데도 고개를 들이미는 거예요. 당장 뭐가 답답하니까 하나 지푸라기 잡고 싶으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 정도의 하나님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하나님입니다. 감히 상대조차 하지 못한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습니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어요. 자, 그래서 22절에 보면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무슨 말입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가게 하셨으니까 바벨론 왕이 이 오른쪽 곧 예루살렘을 박살내야 되겠구나. 박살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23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여러분, 앞서 사울 왕 예도 들었는데 사울 왕이 왜 신접한 여인 찾아갔습니까? 본인도 압니다. 뭘 압니까? 대세를 압니다. 대세가 이미 기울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통 일을 할 때 사람의 말이나 설교나 또 기도 중에 들려주시는 음성이나 혹은 환경을 통해 일하시는데, 요 환경의 인도함, 이미 대세적으로 사울 왕이 저물어진다는 것을 본인도 느꼈을 겁니다. 그 사무엘 상하를 보면 사울 왕이 네가 나보다 낫다고 얘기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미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대세를 거스르고 싶은 거예요. 어쨌든 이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바꿔보려고 할 때 사람이 나오는 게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이 이상한 거에 매달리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대세를 한번 바꿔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근데 무당이 바꾼 게 아닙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한 후에 바로 가나안 땅이 나타난 게 아니고 오히려 바로 뭐가 나타났냐면 홍해가 나타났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100만 대군이 오고 있고 앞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누가 봐도 대세는 이스라엘의 패배입니다. 근데 이때 이들이 무당을 찾아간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팡이 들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데 들어봐라. 지팡이를 들어가지고 바다를 가리켜라. 바다를 딱 가리키니까 동풍이 확 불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동풍이 대세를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바람인 줄 믿습니다. 대세는 원래 거스를 수 없습니다. 대세가 불어닥쳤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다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대세를 거스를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이 동풍을 불어주시는 것, 그거 외에는 방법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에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너희 도움 어디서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이게 동풍이 불어와서 홍해가 두 쪽으로 갈라졌죠. 그리고 마른 땅을 걷는 것처럼 걸어가게 된 줄 믿습니다. 근데 사울 왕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 자, 이 24절부터 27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극악하여 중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니와 이것도 다시 잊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낮추면 높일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높이면 낮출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최종 인사권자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인사권자 앞에서 두려워합니다.
인사권을 갖고 있다는 것은 권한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사권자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승진을 앞에 두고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초조함에 빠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최종 인사권자는 하나님입니다. 다르게 말해 하나님이 이번에 쓰기로 결정하면 누구도 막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이번에 쓰지 않기로 결정하면 누구도 쓰게 하려고 해도 못 쓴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눈을 바로 떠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의 모든 행위에 죄가 나타났도다. 이스라엘이 잠깐 속일 수 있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인의 형통도 너무 약올라 할 거 없습니다. 저도요, 교회를 개척하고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요. 약오를 때가 있었어요. 왜 약오르냐면 제가 신대원 때 공부를 잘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신학대학원 때 3학년 때는 전체 1등도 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 동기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반에. 근데 이 동기들이 제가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알잖아요. 알잖아요. 그냥 성적표도 알고 대충 보면 알잖아요. 근데 얘들이 교회를 잘 만나가지고 담임 목사님을 잘 만나가지고 저도 잘 만났지만 이 교회를 개척시켜주는 교회 있잖아요. 분립개척. 이런 걸 받으니까 막 지금 어떤 교회는요 2,500명 모인대요. 2,500명. 제가 분당 우리 교회 분립개척한 그 신대원 다 동기들이에요. 몇 명들은. 어떤 교회는 막 이렇게 모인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같이 공부했는데 나는 열심히 공부했어요. 열심히. 막 교회에 가서 막 기도도 열심히 했어요. 물론 그들이 악인은 아닙니다. 악인은 아닌데, 근데 아무튼 제 입장에서 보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입장에서 그럴 사람이 있습니다. 왜 동일하게 열심히 했는데 쟤는 아닌데 하나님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짧게 보면 하나님이 불공평해 보입니다. 근데 길게 보면 하나님 공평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인간의 눈과 하나님은 다릅니다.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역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오늘 네가 그 자리에서 뭐라고 했느냐? 울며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죠. 하나님이 당장 이스라엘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뒤에서 호박씨 까는 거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나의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났다. 너희 모든 행위에 죄가 나타났다. 너희가 기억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이리해서 이방 왕의 칼에 의해 이스라엘이 죽도록 만들었죠. 그러면서 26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해버린다. 이스라엘 왕의 관이 제거되죠. 그리고 왕관을 벗기죠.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27절 핵심인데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린다. 여러분 세 번은 강조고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엎드러뜨릴 때 이거를 벗어나려고 하면 오히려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죽으라고 할 때 살려고 하면 살지 못합니다. 죽으라고 하면 그냥 죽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저도 하나님이 이 시기를 허락하셨어요, 제게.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를 허락했을 때는 그냥 죽으라고 하는구나, 죽어버리자. 근데 죽어버리자고 그렇게 마음먹으면 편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냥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죽어버리면, 여러분 그게 순종 아닙니까? 그게 순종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 하나님이 얘 봐라, 진짜 죽어버리네. 그러면 또 하나님 뭐 하시냐면 살려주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28절부터 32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너의 능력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하여 빛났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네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재앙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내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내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리로다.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하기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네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네 피가 나라 가운데에 있을 것이며 네가 다시 기억되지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여러분, 여기 보면 이제 마지막 메시지가 나오는데, 인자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과 그의 능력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마지막의 메시지는 암몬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요, 여러분, 이 당시에 이스라엘이 선하게만 했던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윗 왕 시절에 다윗 왕이 블레셋도 가서 박살냈고요, 암몬 뭐 몇몇 주변 국가들 한번 박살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들이 우리를 쳐들어왔다고 해도 우리가 그들을 쳐들어가면요, 사람이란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잘해준 거는 기억하지 못하고 잘못한 것만 기억하잖아요. 나라와 나라 사이도 똑같습니다. 사실 미국이 우리나라에 참 잘해줬거든요. 근데 우리는 미국이 안 잘해준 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이놈의 관세를 왜 이렇게 크게 때리는 거야? 6.25 전쟁 때 미국이 안 도와줬다면요, 유엔군이 안 도와줬다면 우리 그냥 폐허입니다, 폐허 그냥. 근데 아무튼 간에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잘해준 것보다 잘해주지 못한 걸 기억하는데, 암몬이 이스라엘 볼 때 이 나쁜 놈들이에요. 이스라엘도 암몬을 나쁜 놈으로 생각했지만 암몬도 이스라엘을 나쁜 놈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면 나쁜 놈이 지금 자기들이 믿는 신에 의해 박살나는 모습을 보면 어떨까요? 어떻게 했습니까? 기분 좋죠. 기분 좋습니다. 이거 사이다입니다, 사이다. 그래서 암몬이 쾌재를 불렀거든요. 근데 그 쾌재 부르는 모습이 누구에게 발각됐냐면 하나님께 딱 발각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봐야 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우리가 몇 절을 봐야 되냐면 15절을 봐야 됩니다. 14, 15절 같이 14절부터 16절, 14절부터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14에서 16절, 로마서 12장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마. 여기 보면 보십시오. 박해하는 자, 이게 뭐 내 마음에 아주 불편함을 줬던 그 딱 기억하는 거 아닙니까? 암몬 입장에서 이스라엘 아닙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암몬 아닙니까? 근데 뭐라고 하죠? 축복하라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왜 축복하라고 할까? 여러분, 이 축복이 나중에 21절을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이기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주하는 거는 너무 쉬운 일입니다. 안 되는 사람 저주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 저주하는 거 너무 쉬운 일이죠. 축복하는 게 어려운 겁니다. 근데 축복을 하면 오히려 그게 이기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15절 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뭐하라고 하죠? 함께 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암몬이 이때 뭘 해야 됐냐면 같이 울어줬어야 됐습니다. 근데 쾌재를 부르니까 그게 하나님 눈에 발각되는 것이죠. 그래서 돌아오셔서 28절 에스겔로 하여금 이 암몬에 대해 뭔 예언을 듣게 만듭니까? 그의 능력에 대해, 암몬 족속과 그의 능력에 대해 이같이 예언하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임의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해 빛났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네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악인의 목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 곧 죄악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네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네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뭐하라고요? 심판하겠다. 암몬이 심판당하고 있습니다. 31절 내가 내 분노를 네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네게 내뿜고 너를 짐승 같은 자 곧 멸하기에 익숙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비록 지금 이스라엘도 바벨론 왕에 의해 박살나고 있지만 그렇게 노래 부르는 너도 그렇게 박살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냥 하나님 한 분을 똑바로 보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거짓된 우상들에게 속지 않고 내 안에 있는 욕심에도 속지 않고 하나님을 바로 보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주님 똑바로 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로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버지 하나님 허무한 것들, 허탄한 것들에게 길을 빼앗기고 눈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그 길을 걸어가지 않고 정말 주님을 바로 보며 나의 도움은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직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한 분을 똑바로 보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